파리한자도 구독자 천 명 돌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까자형을 찾아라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이제 제가 랜덤하게 장소를 돌아다닐 거예요. 이제 혹시 제가 보이시면 요거리라고 하시면 이제 제가 그걸 알아듣고 이제 스티커를 나눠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보너스 퀴즈 문제가 있는데,
제가 유튜브를 이제 처음 시작할 때 탔던 이제 픽시 자전거입니다. 이 자전거의 이제 정답을 맞추신 분은 이제 스티커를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이나 이제 메시지로 말고 그 현장에서 이제 직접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지금 보고 계시는 이 스티커들이 이제 제가 나눠드릴 스티커입니다. 이 스티커는 이제 프리우스 형님께 제가 받은 것들이고요. 어, 저는 이제 앙카에다가 이제 스티커를 충분히 붙였기 때문에 이제 좀 많이 남았는데, 이거는 이제 구독자님들과 지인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여기 스티커들을 이제 한 장을 전부 다 주는 건 아니고요. 여기 일부를 이제 떼어내서 이제 나눠서 붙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퀴즈 정답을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는 조금 더 이제 붙여드리도록 할게요.